안녕하세요. 에이치에스본부에서 스타일러를 담당하고 있는 황인진 연구원입니다. 오늘은 어떤 스타일러를 사면 좋을지 추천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제가 아무래도 스타일러를 담당하고 있다고 얘기하다 보면 어떤 스타일러를 사면 좋을지 추천해달라는 얘기를 많이 듣는데요. 현재 출시되어 있는 제품들이 굉장히 많고 기능들도 다양하기 때문에 필요하신 기능들에 맞게 제품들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제품들이 정답은 아니지만 그냥 제가 지인들한테 추천하는 프로세스를 그대로 영상으로 담은 거니까 참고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스타일러도 자동차의 옵션 기능처럼 기본 기능 외에 부가적인 기능들에 따라 가격대가 천차만별입니다. 따라서 제가 앞으로 소개해드리는 기능들을 보시고 필요하다고 생각이 드신 기능들을 기억하신 다음에 모델들을 추천하실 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신모델은 계속해서 출시가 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안내해드리는 정보가 조금 달라질 수 있다는 점 참고해주시고 오늘 날짜인 이십오 년 구월 십구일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안내해드리는 기능들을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기능들을 기억해주세요. 첫 번째는 빌트인 고압 스티머입니다. 스타일러의 기본 기능만으로 주름 펴기가 아쉬웠던 분들은 빌트인 고압 스티머를 통해 디테일하게 주름을 펼 수 있습니다. 스타일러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사용이 편리하고 그리고 물통을 직접적으로 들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가볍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자동 환기 시스템입니다. 과거 모델의 경우 코스가 끝나면 제품의 문을 열어 환기를 시키시고 옷을 바로 꺼내시라고 안내했었습니다. 왜냐하면 스타일러의 문이 닫혀 있으면 내부적으로 환기가 되지 않아 스타일러 내부에 있던 물과 먼지가 다시 옷에 머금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번에 자동 환기 시스템이 추가되면서 코스가 끝나면 이 자동 환기 시스템이 공기를 외부와 순환할 수 있도록 만들어 옷을 바로 꺼내지 않아도 됩니다. 또한 스타일러에는 실내 제습 기능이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스타일러가 놓여진 공간을 제습하는 제습기처럼 쓰는 기능이 있는데 과거 모델의 같은 경우 실내 제습을 하려면 제품의 문을 열고 사용을 했어야 됐는데 이 자동 환기 시스템이 들어가 있는 모델의 경우는 문을 닫고도 제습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화면의 구성입니다. 화면의 구성은 이렇게 보여주시는 것처럼 네모난 화면이 있는 엘시디, 버튼들이 있는 엘이디가 있습니다. 엘시디 모델의 경우 대부분의 코스가 기본적으로 다운로드가 되어 있기 때문에 띵큐 어플을 설치하시지 않아도 다양한 코스들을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엘이디 모델 같은 경우 기본 코스 외에 다양한 코스들은 다운로드 코스라는 것을 지정해서 사용을 해야 합니다. 근데 다운로드 코스는 최대 세 개를 지정할 수 있기 때문에 지정된 세 개 코스가 아닌 다른 코스를 사용하고 싶으실 경우는 띵큐 어플을 통해서 다운로드 코스를 커스텀하셔서 사용하셔야 합니다. 기본 코스 외에 다른 코스를 얼마나 다양하게 사용하시느냐에 따라 취향에 맞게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바지 관리기입니다. 정장이나 포멀한 옷을 자주 입으시는 분들은 이 바지의 핏을 살려주시는 바지 관리기들을 많이 선택하십니다.
원하시는 기능들을 잘 기억하셨다가 다음에 안내해드리는 질문에 따라서 어, 맞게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는 모델명을 추천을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우선 모델명에 대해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델명은 에스씨 땡땡땡 알 땡땡땡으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유의미하게 보실 글자는 두 글자입니다. 첫 번째는 에스씨 뒤에 있는 삼 혹은 오라는 숫자인데요. 이 숫자는 세 벌씩 혹은 다섯 벌씩이라는 용량을 의미합니다. 두 번째로 유의미하게 보셔야 되는 숫자는 R 뒤에 있는 숫자인데요. 현재 출시된 모델 기준으로는 팔, 칠, 육, 오, 사가 있습니다. 제가 앞으로는 팔 번으로 가시면 됩니다, 칠 번으로 가시면 됩니다 라고 안내를 해드릴 건데, 제가 이렇게 안내해드리는 숫자는 이 R 뒤에 있는 숫자임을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질문입니다. 어떤 용량을 사야 할까요? 스타일러는 기본적으로 세 벌씩과 다섯 벌씩, 그리고 각각 플러스 바지 일 벌이 있습니다. 세 벌씩과 다섯 벌씩을 고, 고민하시는 일, 이인 가구분들이 있으신데, 저는 개인적으로 집에 스타일러 오 벌씩을 두시기 어려운 환경이 아니시라면 가능하면 큰 거를 구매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바로 이불 베개 코스 때문인데요. 일반적인 기능을 사용하실 때는 세 벌씩으로는 충분하실 수 있지만 매일 빨기 어려운 이불이나 베개를 스타일러를 통해 자주 살균할 수 있습니다. 저희 어머니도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코스인데요. 최근 이불걸이, 옷걸이도 출시될 정도로 이불과 베개를 살균하는 데 용이하므로 가능하다면 오 벌씩을 추천드립니다. 오늘 확인해보니 오 벌씩 기본 모델과 삼 벌씩 모델이 십일만 원 정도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이불 베개를 자주 살균하실 거라면 충분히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빌트인 고압 스티머가 필요하신가요? 만약 빌트인 고압 스티머가 필요하시다면 팔 번과 칠 번을, 필요 없으시다면 육 번과 오 번과 사 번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세 번째 질문, 엘시디 화면과 엘이디 화면 중 어떤 화면을 더 선호하시나요? 빌트인 고압 스티머를 사-, 선택하셨던 팔 번 고객님과 칠 번 고객님은 모두 엘시디 화면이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 주시면 되고요. 육 번, 오 번, 사 번 중 엘시디 화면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육 번을, 엘이디 화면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오 번과 사 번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세 번째 질문, 바지 관리기가 필요하신가요? 팔 번과 칠 번을 선택하셨던 고객님들 중 바지 관리기가 필요하신 분들은 팔 번을 선택해 주시면 되고, 바지 관리가 필요 없으신 분들은 칠 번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혹은 엘지 닷컴에서 용량을 선택하실 때 바지 관리기가 필요하신 경우 플러스 바지 일 번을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육 번을 선택하셨던 고객님들의 경우 이미 바지 관리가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오 번과 사 번을 선택하셨던 고객님들 중 바지 관리기가 필요하신 분들은 오 번, 바지 관리기가 필요 없으신 분들은 사 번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네 번째 질문, 자동 환기 시스템 필요 여부입니다. 현재 모델 기준으로는 팔 번, 칠 번, 육 번, 오 번 모두 자동 환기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모델명 기준이 조금씩 바뀌고 있으므로 자동 환기 시스템 필터를 잘 선택하셔서 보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색상입니다. 선택하신 팔 번, 칠 번, 육 번, 오 번, 사 번의 모델들 중 원하시는 색상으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원하시는 기능이 있는 모델을 잘 선택하셨으면 좋겠고, 다음에는 스타일러를 백 퍼센트 활용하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